안녕하세요. 결혼식을 오 개월 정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입니다. 예물과 웨딩 촬영까지 다 끝낸 상태이고 양가 상견례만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커플은 삼십 대 중후반으로 연애는 약 사 년 좀 넘게 했고 결혼을 전제로 동거를 시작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는 중입니다. 안 싸우는 커플은 아니었지만 잘 지낼 땐 또 엄청 잘 지냈었습니다. 싸우고 풀고 계속 그렇게 더 나은 모습으로 서로를 이해하면서 성장해왔던 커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 거두절미하고 싸우게 된 사건은 제가 길을 가다 우연히 만나게 된 친한 지인과 서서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당시 신랑 될 사람이 거기로 오기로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로 나 여기 있어. 여기 땡땡이도 있으니 와서 인사해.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나 거기로 안 간다. 다른 데로 갈 테니까 거기로 와. 라고 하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그 목소리가 들렸을까 싶어 민망함에 아무렇지 않은 척 지인을 돌려보냈고 바로 남자친구가 말했던 그 자리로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싸움이 시작되었어요. 별로 놀랍지 않은 것이 이 사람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상대방이 눈치를 다 챌 만큼 정색하는 얼굴로 쌩 하고 지나가 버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지인뿐만 아니라 다른 마음에 안 드는 지인도 있었는데 제가 반갑게 인사하면 옆에서 같이 인사를 해줄 법도 한데 혼자 쌩 지나가 버리더군요. 저를 알기 전부터 본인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까 사건에 발달이 된 지인 같은 경우에도 연애 극 초반에 어떤 소문 하나를 듣고 저에게 그 말을 전달했었습니다. 예비 남편 될 사람의 나쁜 소문이었는데 성격이 저렇다 보니 공공연하게 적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자기만의 신념이 있고 옳은 것과 쉽게 타협하지 않고 잘 지내기 위해 일부러 의도를 감추는 그런 가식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 부분이 있어 그 부분이 매력이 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지인이 저를 아끼다 보니 그런 말을 할 수 있다 생각했고 또 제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오해받을 수 있다 생각해서 소문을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남자친구에게 그걸 물어봤다가 어디서 들었냐고 하도 캐물어서 어쩔 수 없이 말하게 되었죠. 그때 이후부터 그 지인을 한동안 엄청 증오하더라고요. 정확하지도 않는 말을 전달하는 사람이라는 이유로요.
당시 저는 지인이 확실히 이렇다 저렇다 한 것도 아니었고 이런 말이 있으니 조금 조심해라 알아봐라 하는 식으로 전한 거라 그 사람의 입장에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남자친구를 엄청 달랬습니다. 그 말을 들었다 해서 둘 사이에 잡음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그 일을 계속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더라고요. 저는 이게 연애 극 초반에 있었던 일이라 까맣게 잊고 있었고요. 아무튼 제가 인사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 대충 이런 식으로 쏘아붙였더니 내가 다 인사 안 했어. 저 사람한테만 그런 거 아니야. 하고 말하더군요. 결국 이 문제로 서로 감정이 안 좋아지게 되면서 이 말 저 말 다 하게 되었는데 나중에서야 그 지인이 본인 뒷담화를 했던 사람인 걸 얘기하면서 앞으로도 인사할 생각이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 지인한테 잘해? 이런 식으로 대꾸하더라고요. 거기서부터 저도 폭발해버려 내가 인사하라고 했지 누가 잘하라고 했어? 인사하는 게 잘하는 거면 난 잘하는 거 아니야. 하고 다다다 따졌습니다. 근데 오히려 저한테 더 따지고 드네요. 사실 제가 초반에 남자친구 친구와 첫인사를 통화로 했었는데 당시 남친 친구의 말이 엄청 상스러웠습니다. 그 일로 한마디 했었는데 갑자기 그 이야기를 꺼내며 뭐라 하더라고요. 참고로 지금은 단톡방을 만들어서 놀 정도로 엄청 친하게 지냅니다. 아무튼 이외에도 본인 친한 동생 아이 돌잔치에 같이 갔었는데 남자친구와 싸워서 먼저 갔던 그 이야기까지 꺼내네요. 그냥 제가 잘못했던 얘기들을 다 하더라고요. 근데 남자친구가 했던 일들은 상황이 그랬던 거고 이후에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자친구 친한 동생 아기를 낳고 같이 놀고 있었는데 혼자 쇼핑하다 생각나서 아기 모자도 사다 줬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커플들과 자주 놀기도 하고 친한 형님 생신 땐 먼저 같이 식사하자고 얘기도 꺼내서 같이 밥을 먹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따지니 황당하더라고요. 아무튼 이후 누가 더 잘했냐 잘못했냐 이런 대화들을 하다가 서로 목소리를 높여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나이 마흔이 다 되어가는 성인이 누가 싫다고 저렇게 티를 내고 상대방 무안하게 만드는 고집스러운 그 모습이 너무 싫습니다. 꼭 그 지인이 아니라 다른 누구더라도요. 참고로 그 지인은 그날도 저와 마주쳤을 때 저한테 뭔가를 선물해줄 만큼 좋은 사람입니다. 이건 남자친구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무튼 차를 타고 가면서 한참을 싸우다가 이런 사람이 내 남편이 될 사람이라는 걸 믿을 수가 없어. 같이 못 살겠어. 하고 소리쳤더니 저한테 바로 차에서 내리라고 하더군요. 집까지 가는 길이 세 시간이 넘는 위치였는데 알아서 오라 하면서요. 저도 화가 나서 내렸는데 이후 바로 전화가 와서 차에 있는 짐을 다 가지고 가라네요. 그래서 상견례 안 하겠다 하고 부모님에게 다 말하겠다 하니 그렇게 전화를 합니다. 그러다가 또 버스 타고 가고 있는데 전화를 해서는 부모님께 말했냐고 물어보네요. 해서 그랬다 했더니 집 누가 뺄 거냐 물어보고는 일단 본인이 나가겠다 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이후 집에 와보니 간단한 옷가지 같은 것들을 다 들고 나갔더군요. 제가 전화를 열 통 정도 했었지만 다 안 받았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째 연락 두절이 된 상태예요. 제 예상으로는 본가에 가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글을 쓰고 보니 참 낯뜨겁고 부끄럽습니다. 이 나이 먹고 이렇게 싸우는 게 어이가 없네요. 제가 잘했고 이 사람을 욕해달라고 쓰는 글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이 상황을 보고 고칠 부분은 고치고 둘 다에게 옳은 방향으로 나가고 싶어 글을 씁니다. 지금은 제가 감정격하게 굴지 않고 조금 더 부드럽게 얘기했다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모습에 실망스러움을 오래전부터 느꼈던지라 뭔가 터졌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 또한 격정적으로 화만 내지 말고 대화를 더 해보는 방향으로 갔었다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휙 나가버리는 모습을 보이니 너무 무책임하게 느껴집니다. 처음 며칠은 서럽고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 사람이 다시 온다 해도 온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말에 짐을 가지러 올 텐데 이미 금이 가버린 마음을 다시 잘 붙여서 잘 살 수 있을까? 아니면 그냥 여기서 갈라서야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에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기혼자분들, 인생 선배님들, 쓴소리도 달게 받을 테니 저에게 필요한 말씀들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나중에 결혼하고 애 생기면 애 앞에서도 네가 몇 주 전에 이랬었고 몇 달 전에는 나한테 이랬잖아 하고 따지면서 싸울 텐데 감당 가능하신가요? 본인을 아껴주는 사람을 만나세요. 물론 싸우는데 님 잘못이 없진 않았겠죠. 근데 아무리 화가 나도 집까지 세 시간 넘는 거리를 그냥 버려두고 가거나 그만하자 했다고 진짜 짐 싸고 나가버리는 건 쓴이를 그냥 그 정도로밖에 생각 안 한다는 겁니다. 지 기분 꼴리는 대로 하는 기분파의 분노조절 장애예요. 만약에 다시 만나서 결혼한다? 지 애한테도 그럽니다. 그냥 방생해주는 게 답이에요. 잊기 힘들겠지만 님을 아껴주는 사람을 만나세요. 세상에 남자는 많습니다. 두 번째, 저는 쓴이가 더 이해가 안 되네요. 굳이 남친이 그 지인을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억지로 불러내서 인사시키려 하고 먼저 헤어지자 해놓고 진짜 짐 싸서 나간 남친을 원망하는 어투도 그렇고, 결혼도 본인이 먼저 엎은 건데 이제 와서 왜 붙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헤어지자는 말 함부로 하는 사람이 진짜 결혼하면 안 될 사람 일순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여러 번 헤어지고 붙고 하셨죠. 지금처럼 매번 쓴이가 홧김에 헤어지자 했을 거고요. 남친도 질려서 나가버린 느낌이네요. 세 번째, 돌이킬 수 없는 것 같아요. 무덤덤하게 받아들여야지 별 수 있나요? 쓴이가 전형적인 남의 편 타입입니다. 보통 남자들이 남의 편 든다고 남편이라 하는데 쓴이도 남의 편 유형이에요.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사람을 실드치다가 끝나버렸으니 좀 허탈하긴 하겠네요. 그냥 하나만한 헛소리와 다를 바 없는 말을 한 겁니다. 시시비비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내 사람에게 공감해주지 못하고 편들어주지 못하는 공감력이 꽉인 게 문제인데. 엎질러졌고 주워 담을 수 없으니 쓸데없이 곱씹지 말고 깨끗이 잊으세요. 추가입니다. 쓴소리도 다 감사드립니다. 저도 제가 백 퍼센트 잘했고 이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했다고 쓴 글이 아닙니다. 만나게 되면 제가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 얘기도 할 거고요. 서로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 인정해야 한다 생각하고 그게 안 된다면 저도 그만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초반에 말을 전했던 지인은 이번 사건 이전에 단 한 번도 만나거나 이야기를 꺼낸 적이 없었고 사 년 동안 둘 사이를 붙이려 한 적도 없었습니다. 인사조차 한 적 없었고 서로가 어떤 성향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온 사람인지 잘 몰라요. 거의 모르는 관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지인도 굳이 제 남자친구를 보여달라 한 적 없었고 저도 남자친구가 별로 안 좋아하는 눈치라 언급 자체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인사를 쌩 할 정도로 싫어하는지는 몰랐었네요. 사실 제가 그 사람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남자친구가 알고 있습니다. 해서 이번에 결혼도 하게 되었으니 마침 우연히 만난 김에 인사라도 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와서 인사라도 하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격렬하게 쌩깔 정도로 싫어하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좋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동안 남자친구의 고집스러운 성향과 겹쳐 보이면서 엄청난 고질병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좀 싫을 수 있지만 인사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했거든요. 저도 남자친구 주위 사람들이 다 좋은 게 절대 아니었지만 남자친구 입장을 봐서 인사를 하는 거잖아요. 이런 생각을 하니 너무 자기 감정대로만 하는 부분에 대해 화가 났습니다. 그게 너무 어리게 느껴졌고 이런 사람이 내가 결혼할 남자라고 받아들이는 게 힘들었습니다. 극단적인 제 불같은 성격에 목소리를 높이고 쏘아붙인 건 잘못했지만요. 둘 다 잘못했다 생각합니다. 아직 많은 부분이 모자라고 서툴러서 싸움도 계속 반복되는 것 같고요. 아무튼 마음 깊은 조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지가 잘못해놓고 끝까지 둘 다 잘못했다니요. 팩트만 놓고 보면 내 험담한 여친 지인에게 인사하기 싫어했다고 해서 지랄한 거잖아요. 심지어 파혼도 먼저 질렀고요. 이미 쫑인 듯 합니다. 그나저나 남자분 성격이 세네요. 두 번째, 남자 성격도 별로지만 애초에 쓰니 처신이 별로인데요. 지인이 남자친구에 대해 우려를 표현한 걸 왜 굳이 전해서 이 사다를 내나요? 지인 입장에서도 걱정해줬다가 괜히 불통 튈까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은 스타일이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